아 진작 정글 했으면은 저번 시즌 플레도 진짜 내친 김에 가는 것이었는데 괜히 맞지 않는 옷 입어가지고. 이번엔 자크 한번 보여줄까? 아니 뭐 쌍배보다 못하지 당연히. 지금은 순전히 그냥 롤 경험치 활용하는 거잖아. 정글 경험치가 아니고 그냥 롤 경험치로 소화하는 중이라. 경험치 이제 계속 먹여야지 정글. 음. 칸네이브즈 한 보여줘. 저러고 이제 바로 가면 바꿔 쓰고 그브 돌자마자 개지랄하죠. 욕하고 싶어가지고 시키는 거죠. 개역겹죠. 욕하려고 지금 충전 중이죠. 자크는 뭐 좀 하지 내가. 아니 그리고 자나테 같은 거 하면 나 정글로 나가려고. 오히려 좋아. 유찰 게이득. 아니 유찰이 게이득인 게 그러면 팀원이 좋아.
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그죠? 맨날 그 top으로 플랫 출신 이런 대도 안 한 타이틀 달고 있어가지고 몸값 시꺼 품겼었는데 이제 정글 가면 누가 날 사겠냐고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유찰 게이득이지. 유찰까지는 아니고 한 십 원? 십 원은 할 듯? 회식도로 이런 걸로 한 십 원은 할 듯? 그러면은 돈 남잖아. 그걸로 이제 다른 사람들 비싸게 주고 사는 거지. 그럼 개이득이지 뭐. 아니 유찰도 좋아. 어, 십 원도 괜찮고 유찰도 좋아. 난 유찰일수록 좋아 오히려. 부담감이 없어. 그래서 행여나 누군가와 반반만 가도 와 가성비.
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게 개꿀이야 진짜. 씨발 유찰로 가성비 이도로 수상하는 게 개꿀이야. 기대감이 없어 사람에. 어? 그냥 못해도 이 새끼는 원래 버러지다 이런 생각을 한다고. 괜히 어중간하게 돈 들어가면은 거품. 진짜 이 새끼 누가 샀냐 개역겨워.
아이, 저리 치우시지.
해프닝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요즘 부족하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바이게나 먹을걸. 게임해! 씨발 뭐하는데. 아 존망했다. 바이게나 먹을걸. 풀캠이나 돌걸. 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거는 좀 정글 차이가 나긴 하네. 난 또 뭐 인정할 거 인정하니까. 아 근데 바이게 못 모은 게 존나 크다. 어? 빼면 이득인 거 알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걸 왜 들어갔지? 너무 소란스러운데? 씨발 먹고 죽어. 아! 나 언제 육 렙 때?
유연하니까.
솔직하게 좀 미드 때문임. 바이게 먹었으면은 순탄했을 텐데 제드 때문에 내가 거기 커버가면서 많이 꼬임.
내가 덩치하지.
거기서 플래시 빠지고. 아니 헤카림 leveling 왜 저래? 아, 좀 버그인데? 그래?
치우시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첫 블루 초기화만 아니었으면 바위게도 빨리 먹고 미드 커버도
왜? 내가 부러지기라도 한
아 맞네.
빨라서 킬도 됐을 텐데 너무 아쉽.
그거 하지 말자 이제. 잔재주. 그게 맞네. 그 좆같은 거 해가지고. 아 어쩐지 씨. 대도 안 한 잔재주 씨발 하다가 그게 문제였네. 한 판만 더 해볼까? 아니 그 잔재주 스노우볼이 좀 심해.
입놀 장난 아닌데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를 혼자 들어오는데 페이스 체크를 불러놔야 돼? 하는데 씨. 아 감사합니다. 어?
현미식 킬당 만원.
이제 잔재주 안 부릴게. 그냥 확실하게 jungling 할게. jungling이 빨라지려면은 태불망이 있어야 돼. 뭐야 사일러스 저기 있네? 미안. 아 씨, 오겠는데 이거? 아 나 짜증나게 하네 진짜. 괜찮아 나.
붙어라 붙어.
뭐야? 어? 그럼. 아 씨. 이러면 나 손해 아닌가? 레드 뺏겼고 레드 내가 먹었어요? 그러면 뭐 나쁘진 않네.
이영웅 정글 누구한테 배운 적 없음? 기초가 부실한데.
독하김? 아니 나도 잘하다 죽겠는데 이거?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내 스킬 샷이 문제긴 한데 말파가 노답인데? 들어가면 안 되긴 했어. 아 짜증나네. 아씨, 요네가 왜 여기 있는데? 아 개같네 진짜. 아 짜증나네 진짜 씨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나이스. 아 용 못 먹어. 뭔 용이야. 뭘 용이야 용은 씨발. 내 템포 맞춰줘. 용 안 된다니까. 용 쳤어봐 지금. 무슨 사렙 때 용을 쳐. 그냥 애들 라인전에서 라인 미는 게 낫지. 일단 leveling 좀 맞. Top은 버려요. 걔는 시종일관 쳐맞아 그냥. 탑감수성 아니야. 애초에 한번 풀어줬는데도 쳐발리던 애야.
더 이상은 안 봐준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엄연한 top 차이. 아니 상대는 텔 탔는데 우리 top은 뚜벅뚜벅 top으로 걸어가고 있어. 뭐야? 아,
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.
아 스킬 진짜 너무 못 맞추네. 아니 도대체?
이거 영 별론데.
아니 그것도 그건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그냥 자크는 하지 말자. 안 맞는다 나랑.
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안, 안 오지 애들이? 죽었어? 안 오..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이는 왜 맞질 않지? 그냥 들어가자마자 바로 궁 써서 여진을 터트려야겠어. 이를 안 맞아서 몸이 물몸이야. 아니 나 못했어. 아니 나 뭐 배우는 거니까. 뭘 배웠냐고요? 자크하면 안 된다고. 아니 내 이는 도대체 왜 안 맞지? 자크는 하면 안 되겠어. 나랑 안 맞아.